있다가 실프님이 졌어요.
Don't be such a boy.
차가 멀리 하나가 있는데 그쪽 실프님 쪽인가? 그쪽에 하나 있어요.
예, 버기. 차고.
다시야 여기 있잖아.
그래요? 주인님 눈 좋으시다.
<laughs> 제 쪽에는 없어요. 살려주세요.
없어요? 저는 버기라서 먼저 갈게요.
네.
강남에서 봬요. <laughs> 아, 적통하네. 아, 제기럴.
태우러 갔다 와.
네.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자, 내 꿈이 이루어질 줄은 상상도 몰랐다.
안녕하세요. 뭐 그니까 뭐 예지몽을 꾸고 그래 그런 거를.
Hello.
그러니까. 와, 진짜 소름 돋았다.
꿈은 이루어진다. 옛날 그 글귀 생각난다. 꿈은 점점 별 하고 이루어진다.
아 실프님도 그 내용을 아셔요?
개소리죠? 예?
그 유키드 꿈 내용 알아요?
아, 아까 들었어요.
어. 내가 아까 카톡으로 이야기해줬어. 자기가 부르라서.
아,
내가 꿈을 꿨는데 현이랑 듀오하다가 갑자기 자이나 아니면 실프 둘 중 한 명이 와가지고 두 명 있다고 컷한다
나도!
어.
하자고 말 건다고.
근데 진짜 말 걸었다고.
어. 강남 들어간 사람 안 보였고요. 저는 왼쪽으로.
오케이. 주인님 괜찮으세요? <laughs> 주인님 술 드신 거 아니죠? <laughs> 주인님 태워드려요? 어떻게?
아, 됐어.
<laughs> 네, 저기서 만나요. 그러면 아, 오실 수 있는 거죠?
어.
<laughs> 오케이. 현이님 날아가는 거
네.
잠깐만.
좋아하세요?
당연히 좋아하죠.
쉬.
오케이.
당연히.
우!
와, 키. 아,
아이쿠. 뭐야, 버기 소리.
거기 이런 거 원하지 않았는데.
강남 컨테이너에 버기 들어왔는데?
갔어. 나 쫓아간다.
음.
총 있어요?
아, 총 있어.
오케이. 알아서 조지고 와요. 그러면 나 강남 가요.
어, 저 앞에 달리는데?
아, 앞에도 있네.
아, 쟤야.
제가 쟤야? 가가 가요.
어. 아, 아가 가요.
오케이. 여기 내렸네.
아,
아,
여기 꿀집에
그럼요.
여기 버기 있네.
팍 박아버리고 못 박았고.
총 줍고 백업 해드릴게요.
아따. 아따, 어디 간다냐. 아따. 빵냉이가 평생.
아, 사투리 죽이구만.
한 명만 왔어요? 오케이. 저 그럼 이 꿀집 안 털고 그냥 뒤에 일자 꿀집으로 갈.
한 명이었어요. 어, 친구 온다, 친구 온다, 친구 온다, 친구 온다.
뭐야 저거. 사냥이다!
내 골프
끝났어, 끝났어.
개꿀이구만.
뒤에 일자꿀집으로 가겠습니다.
어디서 감히 누굴 박으려고.
오, 다.
전 다시 컨테이너로 갑니다. <laughs> 아이고, 기나긴 여정이구만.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조심해요. 얘네 이쪽으로 들어온 거 보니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응, 허드대 말어.
<laughs>
오늘 나 샷발 좋아.
난 안 좋아 오늘.
아, 오늘 텐션 뭐야?
<laughs>
주인님.
왜?
조용한 제가 좋습니까? 시끄러운 제가 좋습니까?
둘 다 싫어.
아, 네. 덜 싫은 쪽이 어딘데요?
<laughs> 그런 거 없어. <laughs>
<laughs> 덜 싫은 쪽은 어딥니까?
덜 싫은 쪽. 덜 싫은 쪽은 시끄러운 거?
<laughs> 아, 그래요? 오케이.
더 격하게 시끄러울 수 있는 거다.
그러하다.
그냥 내가 싫어.
근데 난 너 좋아.
아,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DP8만 지금 3개 받고 5탄총 안 나오고.
나 꿀집 다 털어가는데 나온 게 없다.
나도 없다. 뚝배기도 없어.
우지 하나 들고 있어. 4배 하나 남아요.
오케이.
오케이.
김미.
<laughs> Yes. 드리겠습니다, 샤이 언니.
<laughs> 너무 강력하잖아.
네. <laughs>
<laughs>
아니, 한마디 했어, 한마디. 김미.
<laughs>
에반데?
뭔가 샤이 언니가 말하면 드려야 될 것 같아. 8배율 남아요.
오케이. 저 있음.
나는 없는데 나는 8배율 잘 안 써.
오케이.
아, 8배율 필요하다 이제.
오케이, 유키드
필요하고요.
그 카고팔이요?
드리.
들킴.
<laughs>
<laughs> 나 아직 뚝배기도 없어.
982 형님.
끝났어.
좋아.
그 소염기도 하나 남습니다.
아,
저는 있음. 대탄만 있으면 될 듯. 연사 총대하고.
저 아직도 모자 쓰고 있거든요?
<laughs> 아, 저는 아직도 우지 들고 있어요. 딴지 난다. 킹우지.
좋아.
아파트 파밍해야겠다.
킹갓 우지.
대탄 필요하신 분?
네.
오케이. 버리겠습니다. 제 목숨도 같이 버릴 뻔했네요. 안 버릴게요.
이 친구가 복수하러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안 오지?
3렙 가방이랑 이뚝 있는 거 핑 찍겠습니다. 일자꿀집 끝집입니다.
들고 있는 게 별로 없어서 필요 없었대.
유키드 들고 있는 총 뭐예요?
M4의 카고팔.
저랑
오케이.
M16 바꾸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개머리판만 달려있음. 퀵드로 단창하고 레드도트라고.
오케이. 나머지는 다 들고 있음.
오케이.
개머리 판만 없고.
개머리판 껴져 있어.
오케이.
이샤.
와, 일렉 가방에 알뜰하게 담았네.
좋아, 연사총대만 있으면 되겠구만.
앵글?
앵글 필요하세요?
네. 있어서 주려고.
저는 있습니다요, 주인님.
아, 둘이 아직 노예 계약 거의 안 끝난 거구나.
네, 곧 끝납니다. <laughs> 네, 곧
아하하.
두 개?
끝나요.
아,
네?
웃어?
아니요.
그거 뭐지? M4에 홀로 달아놨어요?
오케이. 4배 하나 더 남아요.
난 괜찮아 있어.
네, 실프님은 가지고 계시고요.
네, 저 8배 있으니까 괜찮아요.
오케이. 그럼 좀 이따.
아, 5탄이 얼마 없네.
5탄 드리겠습니다. 300발 있습니다, 주인님. 97발 드릴게요.
와우, 300발이래. 30에 40인데 맞네.
저 40에 50이거든요.
내 오토바이 어디 갔지?
4배 필요하신 분?
자이 언니 드릴 4배 빼고 버리겠습니다.
네.
그래. 유키드 8배 없죠?
있어. 방금 먹어.
그럼 버릴게요. 슉.
실프 8배 필요한 거 아니었어?
저 8배 있어요.
쪼으셨다 봐.
응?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M16이구나.
여기 컨테이너 위에 스카 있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보정기 내꾸다.
괜찮아요.
아, 대탄 내놔라.
홀로로 한 땀 한 땀 쏘면 되겠지.
대탄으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로족 다리로 갈게요. 왜요? 지금 시간에 방송 키면 안 돼요?
아, 현이 앞.
<laughs> 쥐님! 수영 좋아해요?
좀 이따 내려서 줘.
오케이.
탄.
쥐님, 여기 꽃을 보세요. 닮았네요. 정말 아름다우세요.
딱, 저 말 한마디에 뭔가 떠오르는 게 있는데, 방송용으로 말하기 좀 그렇다. <laughs>
응?
약 좀 드릴까요?
너 꽃 모가지 꺾이는 거 봤니?
<laughs> 아이, 쥐님, 약 좀 드릴까요? 약 어떻게 있으세요? 저 603 있어요.
13, 103.
네. 여기에 대탄, 그리고 총알 이렇게 좋습니다. 저희 차를 잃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기다리면 되겠네요.
아프다 아파.
대탄
자기장
이거 어디다
버렸어?
시계만.
네, 땅속에 들어가 버렸나?
감사합니다. 저 311 있음. 지금 하나 쓰면
3, 1, 1.
땅속에 박혔는데?
3년. 감사합니다.
Oh my god.
홀로그램 버려도
실프님 무선 마우스 안 끊기고 괜찮나요?
네, 무선 마우스 안 끊기고 괜찮아요.
자이 언니한테 사배 드려야 돼.
내가 불편하게 잡고 있었구나. 아, 이거 카고 파츠.
그거 다 있어요. <laughs> 풀 파츠.
오케이, 갑시다.
치크 패드 있어?
네.
다 있어. 풀 파츠.
나도, 나도 치크 패드.
여기 이거 소염기도.
아니, 여태까지 자이한테 안 주고 모았음.
저희 파란 핑으로 가죠.
네, 그러죠.
<laughs> 네.
<laughs> 말 돌리기 보소.
<laughs> 아, 까비.
저게 초반에 찍은 핑일 건데 아마.
말 잘 돌리고.
설마.
네, 잠시만요.
네.
다들 나와보세요. 잠시만.
도망쳐.
네, 갑시다.
차가 아파 보여요, 이거.
네, 괜찮습니다.
타도 되는 거죠?
네.
이거 한 스쿼드가 살짝 긁으면 터질 것 같은데?
네. 그럼 다음 판 하면 됩니다. <laughs>
<laughs> 오케이.
갑시다.
아이. <clears throat> 아, 근데 지금 뭐 실프님이랑 자이언니도 두 분 다 안 주무신 거예요?
저는 안 잤어요.
아, 나는 좀 잤어.
그렇답니다.
나는 아까 실프가 그냥 카톡으로 빠생이라고 하길래 자는 줄 알았어.
아, 저는 힘내자는 의미의 빠생빠생인데.
앞에 살아, 오른쪽 살아, 앞에 살아.
아, 오케이.
200 도로에 도라니. 4명 풀파트.
200도로. 오케이, 먹읍시다. 식사 준비됐나요?
여기 위에 능선 잡으면 돼. 보이지? 앞에 보여요?
확인. 체크, 마이크 체크.
하나 기절.
하나 살리러 뛰었고.
하나 삼뚝. 삼뚝 소스. 삼뚝 한 대.
네. 뭐야, 우리 왼쪽.
지금 살리고 있어요, 저기.
나 총 쏘면서 사람이 안 보이네. 모니터가 뭔가?
제 앞 나무에도 한 명 있어요. 실프님 그쪽 조심.
네.
하나 기절.
왜 이렇게 안 보일까? 아, 스트레스 받네.
올라가서 봐.
나머지 애들이 안 보인다.
그 기절한
근데 하나 더 기절을 시키려고 하는 거야.
쪽에 다 있을 거예요.
저기 약간 능선이 얕은 능선이라 엎드려질 수.
저 일단 키트 좀.
확살 떴어.
그 기절안에 나무 뒤에 있는 바위 뒤에 하나.
오케이.
나 이거 도로 건널게요. 나 우측 위로 올라갈게 그냥.
있으니까 조심해요, 달리.
어디 봤다. 어딘지 봤어. 하나 왼쪽으로 간다.
식생이 가려서 안 보임, 제가.
내가 그래서 보여지.
돌로 엄폐했어.
One hit.
기절.
나이스.
그거 기절. One hit 기절.
저 도로 건너서
하나 확인. 엎드려 있다.
도코. 그쪽.
일단 기절 마무리했어요.
컷.
오케이.
마침내.
그거 실프 바로 앞에 있는 거 삼뚝일 거야. 나 뚝배기 안 때렸어.
겁나 때렸는데요?
왜요?
<laughs> 겁나 때리셨는데요?
내가 봤을 때 <laughs> 제가 제가 엎드려서 그런가?
여기 M4 있어요, M4.
엠폴로 소형기랑.
여기 구상 3개 버립니다. 여기 소음기 있고요.
<clears throat> 팔면 들 깎인이 없나?
네, 저 원컷 방송이.
보정기 쓰실 분 있어요?
나
자.
남으면 저도.
소형기 버렸고.
총알 남는 사람?
여기 시체 다 먹었어? 유키드님이? 여기 시체.
그거 먹었어.
아, 그럼 저. 이쪽, 차연이? 이쪽.
잠깐 테스트 좀.
자,
대바장.
이거 그냥 걸어가실?
그래야 돼.
차 필요 없는데 어차피 능선이랑 다시 타고 가면 터질 것 같은데?
갑시다.
응?
스크스 손잡이 없대 실프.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총대가 중요한 거야.
아까 저기
응?
앵글이랑 그런 거 있지 않았나? 남는 거 있었을 건.
시체 앵글 있었음. 양쪽 다.
수직 받았어요. 주인님이 주심.
잘 쓰도록 해.
네.
<laughs>
고이 간직하겠습니다.
다음 판까지 부적으로 모시고 다녀.
넵.
항상 템창에 수직 손잡이 하나쯤은 모시고 다녀.
자,
아, 넵.
1월 1일 딱 되자마자 실프가 자기한테 뭐라고 부를지 궁금해진다.
그딴 게 궁금해?
아,
지금이 더 중요해.
왼쪽에 차 소리?
오케이.
다시야? 온다?
여기 삼뚝 반 깎인 거 쓰실 분 있음?
뭐야?
넵.
둘이 다였어?
어떤 거 같은데?
그랬던 것 같습니다요.
열심히 쌌는데 나에겐 킬이 들어오지 않았어.
약, 남는 사람?
나
저 228.
나 401.
0, 1?
응.
이거 가져가.
자이언이한테 이거 이렇게 드리면 될 듯.
이거랑 이거 가져가. 그러면 나 드링크 하나 가져와야지. 여기 이거 가져가.
저 테스트 좀.
나 구상 6개 필요한 사람.
3개.
총 3명이었네 우리.
4개 됐다.
오케이, 갑시다. 근데 저 5탄 엄청 많은 분 적당히 있으시면 됐고.
실프 이리와.
오케이.
했다.
오케이.
이리 와.
<laughs>
됐다.
<laughs>
<laughs>
이거 타고 그냥 쭉 들어갈까요 그냥? 아 이거 애매하다. 집 위치가. 근데 들어가긴 해야 하네.
아.
여기
집 불 밝기가 천장,
4개 했다가
노란 핑 가실?
오케이.
어.
천장 저거 뭐지?
아, 세 분 다 3
조명 밝기가 너무 밝아서 모니터가 어두워 보이나 봐요.
<clears throat>
밝기 100 하니까 좀 나은데?
세 명 다 삼뚝이네. 현이 빼고.
네. <laughs>
까르끼끼.
어!
아, 저런.
집가에서 지금 2층 옥상에서 쏘.
나 머리 내밀고 있었는데 맞을 뻔.
네, 자이언이랑 실프님이랑 4개 했다가 실프님이 졌어요.
까르끼끼. 아, 나이스.
컷이야.
감사합니다, 유키드.
기모리.
귀머리?
아, 갑바 나갔어.
머리 다 깨버리죠?
나 왼쪽에 다 박았는데 아무것도 못 먹어.
일단 이 hen타이가 시체 먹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혹시 조끼가 남아있나요?
잠깐만.
네.
조끼 없네.
여기 딴 거라도.
여기 AR 보정기 있다.
수류탄 4개 바닥에, 아, 8개 바닥에 남습니다.
분명히 저거 탄 다 주웠어.
아, 카구팔. 좋아.
아 근데 나 얘네 최대한 그냥 뚝배기 때렸는데 좋게 다.
왼쪽엔 내가 조끼에 박아가지고.
자, 이걸 입고 몸빵 잘하도록.
예. <laughs>
<laughs>
테스트.
내 청바지가 돼볼래?
좋습니다.
저기 사람 있는 것 같은데? 115에?
자기장 밖에서 올 것 같은데? 지금?
저희 SE 이평집 뒤에 하나.
나무에 붙었다.
여기 있다. 115, 115, 115 Y자 나무 들어가서
110방향.
Y자 나무 뒷나무?
Y자 나무 뒷나무 능선에 있었어. 붙었어.
저희 저기 35쪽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까 차 타고 양각 잡아볼게요. 오오. 까르끼끼.
네, 제가 이쪽에서 보고 있을게요.
까르끼끼. 오케이.
끼끼끼끼끼끼.
오른쪽 뛴다.
붐붐포.
One hit.
방향 어디예요, 유키드?
160.
어디였지? 아, 화면 눈부셔.
아, 보인다. 저한테는 건물에 가려져서 안 보여.
아, 그거 개가, 아, 쉣.
오케이, 이평집 양각 잡았음.
오케이.
아, 어딘데? 1도 안 보여.
차고집, 차고집, 차고집. 차고집에 애들 한 명 들어왔어. 10분 우리 그쪽 못 봤지.
이평집 모가지 안 돼.
하나 기절, 차고집 기절야.
그럼 Y자 나무 뒤쪽에 걔 아직도 안 나왔거든요.
이평집 킬?
아직도 안 나왔다고요?
응.
아, 나 캐 들어왔어.
안 보이는데? 얘 죽은 거 아니야?
다른 데로 돌았나 봐.
죽은 거 같은데?
이거 이평집 양각 잡아줄 테니까 잡아봐요.
이평집 어디야? 나 저기 SA 방향 이평집 킬했는데.
아, 죽었네. 오케이.
킬했대요, 자이 언니가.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215 방향 좀 가까운데 사운드 들리거든요.
차고집 마무리예요? 아니면 살아있어요?
차고집 끝이야, 차고집 끝이야. 차고집 확 들어왔어.
195 방향 쓸데없이 큰 집에 한 명 담벼락에 붙어 있어요.
슬큰지 담벼락, 아니, 담벼락에 거기 베란다 있어, 하나. 하나 있었어. 하나 들어갔고.
오케이, 담벼락에 아직 있어요.
담벼락에 좀 아픈스나? 우리 좀 땡겨야 돼. 땡기면서 가야 돼. 자기장 온다. 아, 쫓기 나갔다. 조졌다.
담벼락 맨 오른쪽인가? 그러네.
네, 맨 오른쪽.
딴 데 쏘고 있어 저건.
다른 애랑 싸우고 있어요. 쟤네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차고집. 아, 이거 뭐야. 295.
슬큰 집 하나 기절 나오는 거.
255 방향에도 한 명 엎드려 있어요, 지금. 나무 뒤로.
어, 둘이야. 폐차 쪽에 두 명 엎드려 있어. 한 명 앞으로 라인 땡기고.
슬큰 집 아직 마무리 아니야. 살아서 올 거예요.
네.
저기 215 능선 뒤에 나올 수도 있고. 아, 능선 빼꼼하네.
아, 저기 보인다.
이거 좀 째줄래요?
One hit, one hit.
오케이.
285 W 방향에 3명이었어. 내가 본 거 같아. 그 집까지 나온 애들.
얘 죽었는데?
아, 미안. 내가 죽였어.
저기 뛴다. 260. 이쪽으로 뛴다. 노란 핑, 노란 핑. 저 3명이에요. 아나.
선 너머인가 본데?
어, 능선 너머야.
이쪽에서 안
해안가에서 오는 거예요. 해안가에서 붙이는 중. 걔네들이 집 가야
머리 한 대.
일단 안쪽에.
돼.
기절 하나.
265, 제 기준 265에 보면은 해우소 보이거든요. 해우소 뒤편 바위. 거기 뒤에 하나.
확인, 확인.
저 오른쪽으로 돌게요.
쟤네가 4명인지 3명인지 모르겠는데 한 명, 그러면 한 명 살아있는 건데 어딘가에?
한 명 기절.
여기 한 명짜리 컷.
두 명 기절. 돌 뒤랑 나무 뒤 한 명 컷했어요.
돌뒤 컷.
나이스
Nice.
아우, GG.
GG.
그치.
GG.
후!